하나, 둘, 셋! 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골때리는 PD의 나이만큼 고영산 PD가 아니고 골피와 김시암의 선글라스 투맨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아, 선생님, 이번에 아주 좋은 기획을 하나 하셨더라고요.
예.
어떻게 그 머릿속에서 그런 기획이 나왔습니까?
아, 그렇죠.
아, 제가 완전히 당했습니다.
제가 보니까 우리 고영상 국장님 때문에 나오지 않았나 싶습니다.
예. 예. 아, 그게 금동아이 노래한 거.
어, 예, 예, 예.
아, 그 참, 그 기회가 아주 내가 보기에는 아주 대박이었습니다.
예,
지금 한창 이제 비대면, 이제 노래교실도 이제는 이제 대면형 노래교실, 뭐 떼거리로 말이야, 뭐 1000명 이렇게 하기는 이제는 그런 시대는 갔다.
그렇죠. 맞습니다.
하고 이제는 비대면 노래교실이잖아요.
음,
그러니까 이제 판도가 완전히 바뀐다. 옛날에 뭐 많은 사람들한테 인기를 갖는 인기 스타 출신 그 노래교실 강사에서 이제는 비대면 노래교실에서 그쪽에서 두각을 나타내는 강사들이 많이 나온다. 그래서 판도가 바뀔 것이다.
예. 음.
그런 측면에서 아주 계획이 좋았다고 봐요.
아, 근데 이제 저가 그 보니까 이제 이게 딱 맞아 떨어진 것 같아요.
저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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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랜 친구 금동화가 있었고,
아, 그렇죠. 금동 꼭 필요할 게 있더라고.
또 오랜 우리 동반자 고영산 국장님 있었고,
그러면. 야, 예, 또 음악하니까 또 음향.
또 제가 음악하는 저 있었고, 이러니까, 예, 예,
아, 그래서, 야, 이거는 진짜 내 솔직히 말해서 그 한 프로를 위해서 3명이 투입이 되잖아요.
예, 예, 예.
그 연출, 커팅, 그 왜냐면은 다른 데는 전부 카메라 한 대 뻗쳐놓고 노래교실을 하지만은 우리는 카메라 4대를 씁니다.
그러니까요. 음, 음.
장장 카메라 4대 아니지.
카메라 8대.
아, 카메라 8대 씁니다. 카메라 8대를 써요, 우리는. 예? 그래서 패널도 있으니까 패널 하나, 그 다음에 초대 가수, 그 다음에 금동하 씨 카메라 2대, 그것만 해도 4대, 그 다음 풀 샷 5대, 그렇잖아요.
네. 그러니까, 음. 그렇죠. 맞아, 맞아.
그 다음에 우리 저 악보, 예?
예, 예, 예.
악보도 들어가죠. 그 다음 리액션 카트. 그래서 장장 우리가 8대를 쓰는 카메라인데, 그 카메라 8대 누가 연출할 것이야? 연출할 사람이 없잖아.
맞아요.
그 사람, 예.
연출하면 또 고영산이잖아요.
아, 그럼요. 카트 보잖아요.
<laughs> 아니, 제가 옆에서 그 지켜봤거든요.
예. 예.
음향 이렇게 봐주면서 보니까 커팅은 정말 예술적이더라고.
예.
둘이서 이제 토킹할 때 보니까 이 사람이 먼저 이야기할 것 같다라고 예상하면 얼른 가 있고, 이 사람이 이야기할 것 같다라고 얼른 가 있고, 이 순발력이 대단한 것 같아요.
그렇죠. 예. 딱 하면은, 예. 그렇죠. 예, 뭐냐면은, 이 카트가 있으니까, 1, 2, 3, 4, 5, 6, 7인데, 여기 다 올려놓고, 미리 이제 스탠바이를 다 하고 있죠.
네. 네, 네, 예, 예, 음, 예, 예.
그렇게 노래를 내가 그 사람 질문해서 뭐 어차피 질문을 받을 거 아닙니까?
그렇지, 맞아요.
그러면 딱 하면은 요걸, 요 카트 바로 이렇게 피아노 치듯이 탁, 이거 눌러, 탁, 톡, 톡, 톡.
그러니까 그게 예술적이더라고요.
<laughs> 근데 여기 아주 감각이 뛰어나야 돼.
아, 예, 예,
그러니까 다 이거 너 뒤로 덮고, 다 덮고 이렇게 커팅을 하기 때문에, 아니면 뭐 하다 보면은
예, 예.
말하고 있는데 카팅 안 넣으면 답답하잖아요. 사람 답답하잖아.
그렇죠. 진짜 답답하죠.
답답하고 또 리액션에서 웃고 있는 사람인데 웃고 있는 게 카팅 딱 넘겨야 되는데 웃는 표정도 없고 저끼리만 이야기하고 하면 참, 예, 예, 예,
그렇지, 맞아, 맞아요. 진짜. 제가 그 하여튼 옆에서 카팅하는 거 보고, 야, 역시 카팅은 저렇게 해야 되는구나 느꼈거든요.
예, 네,
근데 그 우리 삼박자가 맞았기 때문에 그런 아이디어를 낼 수가 있었던 것 같아요.
예. 아, 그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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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이게 저는 그렇습니다.
어.
이게 지금까지 그 어떤 우정의 유대를 저 뭐야 이어오지 않았으면 어떻게 감히 그걸 하겠습니까?
그럼요.
그죠?
네.
힘들죠.
이게 돈으로 주고는 살 수가 없는 그런 인력들이, 네, 네.
그리고 그렇죠. 그럼 자 연출하는데 연출로 내라. 뭐 하는데 그럼 내가 저 하는데 돈 내라. 이러면은 누가 하려고 했어요.
그럼요. 맞아요.
다 그런 어떤 신의와 그 저 뭐야 그 성실 속에 우리가 프로그램 하는 거니까 그거에 대해서는 뭐 아주 선생님도 참 저를 고맙게 생각합니다.
<laughs>
이 선글라스 투맨쇼도 골피와 김쌤이 아니면 이 프로 만들 수가 없어요.
아이고, 저도 감사하죠. 네.
만약에 김쌤 아니고 자 김쌤 대신 대사 있을 사람 있어요. 내가 보기에는 없다고 봐요. 할 사람이 없다니까.
아,
누가 하겠습니까 이걸. 진짜 없어.
아, 그런가요?
인물이 없다니까. 그게 어떤 사람들은 그래요.
예, 예.
지상파에서 내가 프로그램 하다 보면은 꼭 출연자 바꿔라 바꿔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들 많습니다.
음, 음, 음,
위에서 사람은 야 식상해 뭐 바꿔 이러면 바꿔봤자 그 모양 그 꼴이에요.
음.
우리가 많이 해봤거든.
그렇죠.
근데 역시 구관이 맹관이더라. 뭐 그런 생각이 들고요.
음, 음.
새로운 사람 해봤자 그게 안 돼. 그러니까 그 의도대로 못 따라줘.
맞아.
여기는 아니 송해 선생님 왜 전국 노래자랑을 장기 집권하겠습니까?
네, 네. 그러니까.
송해 선생님만한 사람이 없기 때문에 못하는 거 아니겠어요?
맞습니다. 네.
그죠? 전에 한번 바꿨잖아.
대체 불가.
그렇게 <laughs> 한번 바꿔봤는데 완전히 망했잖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그 사람은 진짜 대체 불가다. 대체가 안 되는 거야. 자, 오늘 그 출연할 가수는 저번처럼 제가 퀴즈를 하나 내도록 해보겠습니다.
네, 네,
자, 퀴즈에 어떤 퀴즈냐, 공통점을 맞춰주면 됩니다.
네, 네.
좀 힘들어 하더라. 이 퀴즈는 선생님은.
저는 많이 무지합니다.
아니, 우리 저 방송국에 이런 게 많이, 퀴즈를 많이 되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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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저 같은 사람이 있어야 재밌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공통점을 이야기. 아주 쉬운 문제입니다. 이거는 IQ 한 50대도 다 맞추는 퀴즈예요.
예. 아, 그러니까. <laughs> 근데 그걸 못 맞춰야 재밌지.
이게 어렵지. 아니, 맞춰도 돼.
아, 맞춰도 돼요?
맞춰도 관계없습니다.
<laughs> 아, 그냥 알겠습니다.
뭐, 일부러 모르는 척은 하지 마십시오.
예.
자, 한번 하겠습니다. 자, 공통점이 식당.
응?
식당, 식당.
식당, 예, 예.
밥 먹는 식당. 다음에 PC방.
PC방,
예. 아, 그 다음 잘 모르시네. 그 다음 주차장 유도.
주상의도,
아, 어렵네. <laughs> 그 다음에 화장품 판촉. 잘 모르겠어요?
영업, 영업. 아닌데.
화장품 판촉.
영업, 영업도 아니고.
영어? 조금 비슷했습니다. 조금 비슷했어.
외판원, 아니고.
<laughs>
뭐지? 나 잘 모르겠는데.
그 다음에 하나 더 줄게. 수입차 전시장.
아, 뭡니까?
아!
대충.
모르겠는데요.
<laughs>
레이싱 모델. 나 50이 안 되는, 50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아, 제가 정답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방금 오늘 우리가 출연할 가수분이, 예?
예, 예, 예,
지금까지 했던 아르바이트.
예.
알겠습니까?
아르바이트.
네, 아르바이트. 네, 지금까지 우리 가수분이, 오늘 출연할 가수분이 지금까지 아르바이트와 가수 생활을 병행한 가수입니다.
아, 그렇구나. 이야, 예. 와.
그만큼 가수는 힘든 직업이라는 거죠.
그렇죠.
예?
힘들죠.
예?
맞아.
그러니까 특히 이제 코로나 시대에 더 어렵다는 거죠. 그렇게 아르바이트를 안 하면은 생활이 안 된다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진짜.
아이고, 가슴 아프다.
제가 적어왔어요.
아, 네.
자기가, 왜냐면은, 나는 저 자료를 좀 보내달라고 해요.
어, 예, 예.
왜냐면 내가 알아야 되니까.
음, 음,
그래서 자기가 했던 걸 이렇게 쭉 적어놨더라고.
음,
그래서 내가 여기 빼왔는데, 식당 아르바이트를 했고, PC방 아르바이트를 했고, 주차장 유도라는 게 아시죠?
음. 예. 와.
우리가 지하에 이렇게 백화점 가면 지하에 이렇게 쭉 내려가면은 그 이쁜 여자가 해가지고 자 이래가지고 이쪽으로 가세요, 저쪽으로 가세요 하잖아요.
예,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예, 예.
그거 힘든 게, 나는 그거 볼 때마다 가슴에 이쁜 여자가 그 매연을 마시면서 이래가지고 이렇게 유도를 하잖아.
그 매연 다 마시고 있을 거 아니에요. 예, 예, 예.
그겁니다.
아유,
그게 주차장 유도예요.
아유.
아시겠습니까? 그러면은 저한테는 딸 같은 여자잖아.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참 좀 그런 생각이 많이 들었는데, 아, 이분도 주차장 유도를 했더라.
음.
초콜릿 판매 아르바이트.
이야.
우리가 저 뭐야 어디 저 뭐야 판매 그러면 앞에서 초콜릿 판매 이렇게 막 이렇게 사가세요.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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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이 맛보고 가세요. 뭐 이런 거 하잖아요.
예, 예, 예.
그 아르바이트.
아,
화장품 판촉 아르바이트. 그 다음 수입차 전시장. 수입차 전시장에서 이쁜 레이싱 모델 같이 이렇게 서가지고 오시면은 이렇게 여기는 이제 먹어, 먹어, 먹어 이렇게 이야기하는 수입차 전시장 아르바이트.
그러게. 가수가 너무 어렵다.
아, 진짜 가슴이 짠합니다. 자, 그만큼 가수가 어려운 분입니다. 물론 다 뭐 이분만 어려운 게 아니고 지금 뭐 모든 가수들이 이렇게 어렵게 가수 생활을 하고 있다는 것을 내가 이야기하기 위해서 내가 이 비유를 든 거고요.
음,
자, 이분 가수는 대형기획사에서 그 걸그룹, 원래는 걸그룹 연습생 출신입니다.
네. 아, 어,
연습생 출신인데 이 뭐 데뷔가 쉽습니까? 뭐 연습했다고 해서 다 이렇게 데뷔를 시켜주는 건 아니더라고.
음.
그 연습생 출신으로 오랫동안 하다가 드디어 물맞은 트로트로 전향한 가수입니다. 자, 이름은 한상아 씨입니다. 자, 가수 한상아 씨를 모십니다. 가수 한상아!
야, 아니, 야,
안녕하세요. 네.
아,
깜짝 놀랐네.
<laughs>
선생님, 저 안쪽으로 조금만 좀 당겨주십시오.
네.
네.
예, 예, 오케이, 오케이. 예, 됐습니다. 예. 야, 이, 저, 아르바이트 방금 이렇게, 아, 그러면
네.
예.
아르바이트를 얼마 전에, 이거 말고 또 아르바이트 한 게 많아요?
이제 너무 셀 수 없이 많은데, 사실은 제가 지금도 병행하고 있어요.
예, 예. 아, 지금도 아르바이트 하고 있어요.
네, 지금도
음,
예, 예, 음, 예,
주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제가 그 파견 업체 요청을 해서 전시장에 이제 일이 있으면
음, 음,
예.
자동차 전시장에 가서 이제 리셉션 업무를 하고요. 이제
음,
아, 리셉션 업무.
평일에는 네, 이틀 정도 저희 친오빠가 또 수제 햄버거 가게를 하는데 이제 아침부터
예. 아, 알지?
음,
예.
밤까지 햄버거 팔고 있습니다.
음,
<laughs>
아, 그러면 저 인력 그 파견업체에 자기가 신청을 해가지고 이렇게 하는구나.
네, 원래 제가 이제 어렸을 때부터 리셉션을 하다 보니까 이제 경력자로 인정을
예, 예, 어, 어,
음,
해줘가지고 이제 뭐 대체 근무자가 지원 근무가 필요할 때마다 이제 제가 지원을 해서
예, 예,
음, 음.
이제 지원 근무를 나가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아, 아,
그러면 이제 고정적으로 어디에 취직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은 못 하고 있네.
네, 그쵸.
못하죠. 아니야, 가수 생활을 하는데
아무래도 네,
아, 그거
어떻게 그런,
제 <laughs>
유도하려고.
아니, 가수가
네, 맞아요.
<laughs>
직업인데 그 다른 일을
네, 이제
그러니까.
할 수가 있나. 지금은 어려우니까 지금은
그쵸.
예, 맞아, 맞아.
뭐 하죠.
네, 먹고 살아야는 되니까.
예, 먹고 살아야 되니까. 그리고 연습생 출신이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laughs>
예.
네.
그 생활이 안 되지 않습니까?
네, 맞아요.
그렇죠. 생활 안 되죠.
아, 안 되기
예, 예.
네.
때문에 그 아르바이트를 하고,
음.
네, 이제 최소 비용만 벌 수 있는 정도로 그냥 일을 하면서 생활을 하고 있어요.
아, 음, 예,
네,
참 안타깝다.
음.
아?
<laughs>
자, 화장품도
아니, 예,
네,
조금 괜찮은 거 사야지.
예, 예, 음,
네.
손톱에 바르는 것도 좀 괜찮은 거 사야지.
예, 예,
맞아요.
야, 머리도
네,
예, 해야지.
해야지.
이거 화장도 해야 되고.
옷도 약간 그럴싸한 거 입어야지.
네, 맞아요. 네.
이거 참 문제가 아니고
야, 그러니까,
그러니까요. 네, 사실 그 비용을 벌려고
심각합니다.
음,
그러게.
아르바이트 하는 게 제일 커요. 이
예,
어, 맞아, 맞아.
아르바이트 하는 목적도 뭐 저 살려고 하는 것도 있지만 뭐 먹고 뭐 하는 건 별로 비용이 안 들잖아요.
음, 음,
근데 이제 가수 활동을 하는데
음,
음.
생각보다 이제 들어가는 비용들이 좀 있어서
좀 있는 게 무슨
음,
좀 많이 있잖아요.
많지.
음,
많지.
그래서 그거를 위해서 아르바이트를 지금 하고 있어요.
예. 아,
네.
야, 저는 진짜 이런 그 아티스트들 보면 정말 대단해요.
네, 네. 아, 그럼요. 예, 예.
저는 평생 아르바이트 한 번도 안 해봤어요.
아, 저도
어, 정말요?
국장님도 안 해봤죠?
아르바이트는,
어, 정말요?
어.
아르바이트, 아짜를 모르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아,
저도 아르바이트 한 번도 안 해봤어요.
얼마나 대단한지 나는
아,
예,
고생해가지고 돈 한 푼 못 벌어도 그렇게 가만히 있었어요.
예.
어,
아니, 저는 진짜 솔직히
근데, 어,
네.
말해서 뭐, 우리 부모님, 아, 우리 아버님이 뭐 공무원 생활을 했기 때문에 부모님은 잘 아는지 모르겠지만은, 대학 등록금도 뭐, 아르바이트 없이 등록금 다 냈고요.
음,
어,
그 뭐, 군대 갔다 오고, 군대 갔다 와서 또 아르바이트 없이 또 등록금 다 냈고, 그
음.
어,
졸업하자마자 또 KBS 취업을 했기 때문에, 솔직히 말해서 뭐, 아르바이트 없이 생활을 해왔어요.
아, 아, 엘리트 코스를 그냥 쫙 밟으신 거네요.
아, 예, 맞습니다.
네.
저는 솔직히 말해서 골프는 엘리트 코스만 잘 밟고, 자주 하는데 저는 우리 부모님한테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laughs> 네.
자, 그러면 오늘 우리가 한 60분에서 한 70분 정도 가수 한상아 씨에 대해서 모든 것을 한번 탈탈탈탈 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름하여 무서운 약력! 자, 제가 준비해왔습니다. 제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료가 있는데 저도 보내온 걸 참조를 해가지고 제가 적었습니다. 보니까 우리 가수 한상아 89년 기타를 유난히 좋아했던 아버지와
네.
아버지에게 기타를 배우다 결혼한 <laughs> 어머니 밑에서
네, 맞아요.
음.
일남 일녀입니까?
네, 1남 1녀입니다.
일남 일녀 막내딸로 충북 충주시에서 태어났어요.
네.
충주요.
네.
태생이에요.
어,
충북 충주시, 충주. 그러니까 충주 여자입니다.
네.
지금도 현재 충주사가 홍보대사를 맡고 있죠.
네. 홍보대사입니다. 네, 네.
예,
갈림길이네.
네.
예, 그걸 갈면
갈림길.
<laughs>
충주 탄금대 있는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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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우리 부산에서 올라오다 보면 충주길로
네.
그 충주,
들어오잖아.
맞아요, 맞아요.
그
꼭
이야.
유명한 탄금대, 아주, 아주
지나가는. 네,
<laughs>
유명하죠.
오, 맞아요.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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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임진왜란때, 그걸 우리가
네.
아, 네.
일본한테 패해가지고, 예, 아주 바로
네.
음,
한양이 몰락했죠.
음.
넘어갔죠. 함락이 되죠. 그 탄금대에서 이겼어야만,
네, 에, 에,
음.
말이야, 좀 못 올 건데. 그래서 저런 바람에 우리 조선이 완전히 저까지 됐죠.
네. <laughs>
그 유명한 충주 탄금대,
네.
예, 예.
그 충주시에서 태생했는데, 서울예술대 실용음악과 보컬과에서 수석으로 졸업을 했습니다. 그것도 수석.
우와.
아,
어, 수석.
수석.
예.
어? 돌 아니고, 수석이 돌 아니고요.
네. <laughs>
머리 숫자.
네.
예, 아주 탑으로 졸업을 했다고 합니다. 탑을 했어요.
야.
아이, 부끄럽네.
공부를 잘했는가 봐.
네, 근데 이게 사실은 뭐, 노래에는 뭐 1등, 2등이 사실 없잖아요. 그러니까 노래를 뭐 잘해서 수석 졸업을 했다기보다는 학교 생활을 성실하게 했어요.
예, 예, 예. 아, 성실하게.
네, 성실하게 하고, 뭐 저한테 주어지는 과제에 대해서는 좀 적극적으로 하려고 하고,
예, 예,
음,
좀 최선을 다해서 좋은 결과물을 내려고 노력을 하다 보니까 이제 그 교수님들이 좀
음,
네.
예쁘게 봐주셨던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아, 그래서 내가
음.
있습니다.
보니까 대학 4학년 때 그 실용음악과 서울예대, 예술대 실용음악과 교수 중에 권진원 씨라고 있습니다.
네,
예, 예, 예.
네,
그 살다 보면,
가수, 가수.
네,
예, 그 85년도 MBC 강변가요제에서 은상 받은 사람 아닙니까?
네, 네.
아주 유명한 사람이죠.
맞아요. 네.
살다 보면 이 노래잖아요.
네, 맞아요.
음, 음, 음,
아주 나 그 노래 좋아해요.
네.
아, 이 노래 너무 좋아.
네, 그리고 또
음,
살다 보면.
젊은 분들 사이에서 또 유명한 노래가 이슬비가 내리는
예, 예, 예.
맞아, 맞아.
오늘은, 네, Happy
아주 유명한,
음,
Birthday to You라는 노래도.
예, 아, 맞아. 아, 그 노래도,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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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권진원 씨. 아주 유명하죠, 권진원 씨. 그 권진원 교수가 이분을, 충고를 했습니다. 어떤 충고를 했는지 기억나십니까?